서교주담 합정의 전통주와 한식 맛집. 서교주담은 합정역 인근에 위치한 분위기 좋은 술집으로 다양한 전통주와 한식 메뉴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전통주와 한식 애호가들에게 인기 있는 합정 데이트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뉴 및 특징. 다양한 전통주 종류 막걸리, 소주, 약주 등 다양한 전통주를 즐길 수 있음. 전통주 설명 제공. 각 술의 도수, 향, 특징 등을 설명해 주어 전통주 애호가들에게 좋은 선택 기준이 됨. 한식 메뉴 닭도리탕, 김밥, 어묵탕, 감자전, 육전 등 다양한 한식 메뉴 제공. 맛있는 안주 닭볶음탕, 트러플 감자전 등 입맛을 돋우는 안주로 유명함. 분위기 및 이용 팁. 분위기 좋은 술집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데이트 장소로 적합. 웨이팅이 있어 예약 필요. 인기가 많아 웨이팅이 있으므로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음. 합정역 인근 위치. 합정역 근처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음. 추가 정보. 주소 서울 마포구 어울마당로5길 46 1층. 전화번호 0507-1473-0564. 서교주담은 합정역 인근에 위치한 전통주와 한식 맛집입니다. 다양한 전통주와 맛있는 한식 메뉴, 그리고 편안한 분위기로 데이트 장소로 인기가 높습니다. 전통주 애호가들과 한식 애호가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